안녕하세요, 뿌링입니다. 뿌링뿌링. 오늘은 제가 엄청 괜찮은 앱을 하나 발견을 해가지고, 이게 Too Good To Go라는 앱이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이게 이제 음식점이나 모든 가게에서 남는 그 음식 leftover 있잖아요. 그거를 싼 가격에 백으로 이렇게 해서 surprise bag 이렇게 해가지고 팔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좀 요즘 같은 이 시국에 경기도 좀 안 좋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지금, 그래서 이 앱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막 피자도 있고 도너츠도 있고 여러 가지 엄청 많은데 일단은 둘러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보시면 이렇게 Too Good To Go라는 앱이 있어요. 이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목록이 나오면 여기에서 입맛 맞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산타클라라에 있는 홀푸드에 가서 이 주소를 클릭을 한번 하면 여기 보시면 bakery bag 그리고 Prepared Food Bag 이렇게 있거든요. Prepared Food 준비되어 있는 그 음식들을 먼저 클릭을 하면 원래 30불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9불 99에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3개 남아가지고 reserve를 예약을 걸어 놓고 여기 카드 이제 정보를 넣고 카드 누르고 reserve를 하면 됐습니다. 결제가 됐고, 이따가 오늘 9시에 픽업을 하면 된다고 이렇게 reminder가 뜨네요. 그리고 krispycreme one dozen 도너츠가 6불 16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8시 반에서 9시 반에 픽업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하는 김에 빵까지, 빵도 6, 9분인데 한번 해봅시다. Reserve. 네, 이렇게 빵까지 두 가지를 제가 이제 픽업을 하면 됩니다. 산타클라라 그 홀푸드 가서 그 만들어져 있는 음식하고 빵하고 두 개를 이렇게 픽업을 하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9시에서 10시. 그래서 9시까지 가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17불, 17불인데 음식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또 크리스피 크림이 그 근처에 있기는 한데 한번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즈 커피는 별로고, 베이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베이글도 있고, 보통은 여기 공차도 있네요. 써니베일. 써니베일 공차도 지금 399에 8시 Indian 음식이 있고 보통 빵 종류나 이런 쪽이 많이 있네요. 도너츠, boba 있고 Pizza My Heart 있고 보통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krispycreme 8시 반에서 9시 반 사이에 픽업이니까 여기 가서 픽업하고 그러면 오늘은 도너츠까지 한번 해봅시다. 결제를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세 가지를 픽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자체가 이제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하는 그런 장려 앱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싼 가격에 이거저거 맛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지 않나. 가게도 음식물 쓰레기 안 나오고 싼 가격에 그거 가져가서 먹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 세 가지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와서. 그럼 이따 픽업 갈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까먹을 수 있어서 알람을 8시로 맞춰놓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갈 준비 끝! 음식 가지러 가보실까요? 고고싱! 아직 가려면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아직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곰탕면에 만두 넣어가지고 일단 먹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무가 제대로 익었네. 아우, <clears throat> 아우, 안에 청양고추를 넣었더니 너무 칼칼하네. 아, 배부르다. 다 먹었으니까 오늘 아빠가 망고랑 복숭아 갖다 줬거든요. 망고 너무 맛있다. 오, 망고 진짜 맛있다.
우와, 최근 들어서 먹은 망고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어우, 이거는 100도 같은데. 이제 슬슬 여름철 과일이 나올 때가 됐죠? 과즙이 어우, 넘치네, 넘쳐. 아우, 맛있다. 아, 잠깐 잤네. 아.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쌀쌀하네. 음식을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크리스피크림을 먼저 가야 되고, krispycreme 갔다가 홀푸드 가서 과연 어떤 surprise bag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러 가보실까요? 뭔가 되게 싸게 음식을 받으러 가니까 굉장히 보너스 받는 기분이야 지금. 너무 기대가 됩니다. 과연 어떤 surprise bag이 나를 반겨줄지. 지금 트래픽 시간이 지났는데도 차가 많이 있네요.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크리스피크림 도너츠 가게 여기 있네요. 여기 한번 가볼까요? 이미 돈은 다 냈기 때문에 가서 픽업만 하면 됩니다. 사실 도너츠 가게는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Thank you. 오, 이렇게 도너츠를 하나 받았지. 아직 까보진 않았는데 한번 차에 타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후. 뭐가 들어있을지 굉장히 궁금해지고 있지요? 개봉박두. 어떻게 여는 거야? 왜 안 열려? 자, 뭐가 들어있을까요? 와우! 오, 괜찮은데? 구성이? 이게 오, 699 아니야, 6불 19였나? Wow. One dozen 도너츠 6불 19? 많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데? 오, 되게 좋다 이거. 자, 이제 홀푸드로 갑니다. 홀푸드. 내가 왔다 홀푸드. 음식 픽업하러.
어우, 춥네, 추워. 일단 가서 어디서 픽업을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한 8분 남았는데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본 다음에 기다렸다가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인데? Excuse me? I have a question. Where I have to go Too Good To Go pick up?
What department is it in?
One is a bakery, and then one is the prepared foods bag.
So for the prepared foods, just ask one of the employees for a Too Good To Go bag, and then the bakery section.
Over there. All right, thank you. Hi, is here for picking up Too Good To Go?
Like a prepared bag?
Yes.
Yeah, it should be like starting like in like 6 minutes because I can't give it until like it hits the moment it hits 9 p.m.
Yeah. I'll come back. Okay, thank you.
Okay, sounds good.
베이커리하고 저쪽에서 픽업하고. 근데 베이커리에서 또 달달한 빵을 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도너츠랑 겹치는데. 또 맛있겠다. 지금 장소는 확보를 했고 한 4분 정도만 기다리면은 픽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보니까 여기서 홀푸드에서 베이커리 섹션이 러쉬가 많네, 사람들이. 아무래도 사람들이 빵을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빵에서 많이 기다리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받는 것 같은데?
For the bakery?
Yes.
Oh, yep. So just tap it and then swipe it.
Thank you. 빵 받았고, 빵빵. 생각보다 되게 크다, 이거. Thank you very much. Okay. Book bag 받았어, book bag. 17불 치고 느낌은 한 100불어치 장본 것 같은 느낌이네, 이게. 완전 이거 surprise bag 맞네. 난 이거 자주 이용해야 되겠다. 돈 save도 많이 되고 집에서 얼른 까봐야 되겠다. 그럼 집에서 봅시다. 자, 제가 가져온 도너츠 그리고 빵하고, 그건 내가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 뭐니 이거 페스트리, Danish 빵, 베이글 4개, mix berry 스콘 3piece. 뭐 이거는 나쁘지 않네요. 생각보다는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